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들어와서 국회와 청와대를 중심으로 여론을 달구고 있는 사안이 중대범죄수사처법을 민주당 강경파들에 의해서 발의해서 국회를 통과시키려고 하는 기세를 보이고 있고, 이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속도 조절론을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은 그것을 서두를 때가 아니다 라고 하는 뜻을 법무장관을 통해서 내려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속도 조절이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았지 않느냐. 그러니 그대로 민다. 그러나 유영민 비서실장이 국회에 출석해가지고 대통령의 뜻은 지금은 이것을 서두를 때가 아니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 이제 대통령의 위령도 통하지 않는 중대범죄수사처가 도대체 뭐냐? 우선 결론을 말씀드리면 중대범죄수사처법이 통과되어가 그 기관이 설립되게 되면 현재 검찰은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게 됩니다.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검찰은 부정부패 사건 등에 대해서 전혀 수사권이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찌 되느냐? 거악, 기득권 세력의 거악들, 특히 정권과 관계에 대해서는 대통령과 대통령 주변 실세들의 부정부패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부패공화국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인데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게 뭐 법률 문제니까 약간 소홀하게 보기 쉬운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결론으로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나서라. 윤석열이여 나서라. 그대가 총장 자리를 지키고, 총장 지금 몇 달 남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그가 지휘하는 검찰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죠. 헌법에 위반되는 공수처법 이미 통과시켜서 유령기관을 지금 가동 중에 있고, 거기에 더붙여서 또 한 번의 위헌 유령기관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러하여 검찰이 사정중추기관으로서 부정부패 방지의 중심에 서 있는데 이게 완전히 말살되는 이 현실을 보고 검찰총장이 가만히 있을 수 없지요. 때인데 어느 때 나서느냐? 지금입니다. 발의해서 국회에 일단 논의에 들어가 버리면 이걸 막기가 대단히 어렵게 됩니다. 제1야당, 국민의힘당, 이건 계산에 넣지 마세요. 이 사람은 힘 빠진 사람들이고 이 문제에 대해서 막을 의지도 능력도 없어요. 국회 안에 수가 모자라면 과거 강성야당이 한 것처럼 바깥 민심을 자극하도록, 그래야 민심이 붕괴하도록 하는 그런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데 다 포기하고 있잖아요. 뭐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총장에 나서서 국민에게 설득을 하는 겁니다.
전후 사정을 들어서 이 법마저 통과되게 되면 검찰이 완전히 수사권을 빼앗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 무서운 결과가 온다. 결국 부패공화국이라고 하는 것은 권력을 가진 자 실세들이 국가의 한정된 자원 중에서 떼먹는다 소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돈을 떼먹고 불법적으로 갈라먹는다는 소리예요. 그게 세금으로 바뀌어가지고 국고에 흡수돼야 할 그런 부분을 크게 떼먹는다 소리입니다. 그럼 부담이 국민에게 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패를 방지한다 하는 것이 추상적으로 들릴지 모르겠으나 이와 같이 국민의 경제적 이익과를 생각해 보면 심대한 피해가 국민에게 온다고 하는 이거. 윤 총장은 취임 이후에 국회에서도 누누이 얘기했죠. 나는 헌법 가치를 존중한다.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조직에 충성한다. 그랬지요. 그대가 말한 헌법 가치를 지키는 이 조직이 위기의 순간에 처해 있어요. 나서라. 우리 헌법은 국가사정 중추기관으로 검찰총장과 검사가 있고, 이 검사가 구속, 불구속을 결정하는, 그래야 구속할 때는 반드시 휘하의 사법경찰기관에서 검사를 통해서 검사가 분류와 판단해서 검사가 법원에 영장을 신청하도록. 그래서 이 과정에서 수사 지휘권을 갖게 되고, 그리고 검사도 물론 범죄 수사를 직접 할 수 있도록 이게 우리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정권 들어서 윤석열 총장 시대에 와가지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수사를 하자. 이제 이 검찰의 힘을 빼야 되겠다. 이래서 공수처를 작년에 패스트트랙에 올려가지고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들어서 통과시켰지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되는 것 중에 3급 이상의 고위공직자, 국회의원, 장차관, 대통령, 판사, 검사, 그리고 현역 장성, 예비역 장성, 이들을 공수처 칼날 위에 세워서, 그리고 이 공수처가 헌법에 근거도 없는 구속영장 청구권까지 검사 것을 빼앗아서 공수처 검사가 영장 청구할 수 있고, 기소권까지 갖도록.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하나의 딴 살림을 차려가지고 무서운 칼을 휘두를 준비를 하고 있고, 이것은 완전히 정권의 예속기관이지요. 그 처장 선정 과정을 보면. 자, 그리고 경찰에 대해서는 수사 종결권을 부여했습니다. 지금은 경찰에서 조사하는 모든 사건, 여러분들이 고소고발해서 경찰에 고소고발을 했을 때 그 사건의 종결권을 경찰이 갔습니다. 이건 죄가 안 되니까 무혐의다. 불기소 처분하겠다 하고 뚜껑을 덮어버립니다. 지금까지는 기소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수사한 사건을 검찰에 넘기면 검찰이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훑어보게 되는데 이 종결권까지 경찰에 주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별도로 수사본부를 설치했는데 어제 그저께 그 본부장을 친문경찰관, 경남경찰청장을 그 자리에 앉혔습니다. 그러니까 경찰도 완전히 정권의 손아귀에 장악이 됐다. 이제 공수처가 빼앗아가고 남아있는 그 일부의 수사 대상, 부패사건, 선거사범 등 6대 사범에 대해서 이것을 중대범죄수사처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수사를 하겠다. 그러면 검찰은 뭐냐? 검찰은 경찰과 중대범죄수사처에서 기소의견으로 넘어오는 사건, 그것만 가지고 기소 여부를 판단하는 기소청, 다시 말하면 공소청으로 수사권을 완전히 뺏는 공소청으로 격하시킨다. 요게 중대범죄수사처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좀 이해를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2300명 검사가 껍데기만 남고 사법경찰에서 기소의견으로 올라온 사건, 중대범죄수사처에서 기소의견으로 올라온 사건, 요것만 판단하지 수사권이 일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저께 공청회를 했어요. 중대범죄수사처를 강행하려고 하는 강경파, 현역 의원으로는 황운하, 최강욱 의원, 그리고 국회의원이 아닌 사람으로 이거를 응원하는 사람은 조국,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그래야 공청회에 제가 보기에는 어용학자들인데 어용학자들이 동원돼가 그 공청회에서 쏟아진 말을 들으면 제가 이게 이럴 수도 있느냐. 이 사람들 말은 이겁니다. 현재의 검찰 조직은 깡패 조직이라는 겁니다. 깡패 조직. 그러니까 두목이 있고 검찰총장, 그 다분히 윤석열을 지칭한 것 같은데 두목이 있고 꼬붕이 있어갖고 마음에 안 드는 놈 마음대로 무조건 칼질하는 깡패 집단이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용서할 수 있냐. 이걸 완전히 죽여버려야 된다. 그리고 심지어는 전국의 검찰청 청사를 폭파하고 제거해버려야 된다. 여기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추미애 장관과 강경파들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가진 검찰은 전 세계에 대한민국밖에 없다. 여러분, 저도 순간적으로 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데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 분들은 그런가 생각하실 것입니다. 거짓말입니다. 기소권과 수사권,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가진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 거짓말, 보통 거짓말이 아니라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대륙법계의 독일, 일본 검찰, 일본 검찰 동경지검 특수부가 얼마나 무서운 기관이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고 다나카 수상을 구속하고 하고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갖고 있지요. 영미법계 미국, 어제 그저께 여러분 뉴스를 열심히 보신 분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연방검찰의 맨하탄, 뉴욕의 맨하탄 연방검찰 지부가 트럼프 대통령의 탈세 사건을 강제 수사에 들어갔다는 뉴스 여러분 보셨지요? 이렇게 국민 앞에 국민이 얼떨떨해가 순간적으로 잘 모르리라 생각하고 이런 새빨간 거짓말까지 하면서 중대범죄수사처를 이렇게 발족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동안 검찰이 잘못한 일이 많지요. 제일 크게 잘못한 것은 권력에 굴종했던 것입니다. 문민시대 이래의 역대 정권에서도 정권 말기에 이르기 전에는 그 대통령 시킨 대로 모두 움직였잖아요. 그 검찰이 할 태도가 아니죠. 그게 가장 잘못된 겁니다. 그러나 제도와 분위기, 인사권을 갖고 그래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말 잘 듣도록 만들어놨기 때문인데 이걸 고치는 것이 검찰개혁의 제1조입니다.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할 수 있도록 해야지요. 동경지검이 다나카 수상을 구속하듯이 그렇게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할 수 있는 게 그게 검찰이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검찰의 뭐 수사를 받으면서 젊은 검사한테 반말을 들었다, 무슨 뭐 손찌검을 당했다, 그 옛날 얘기입니다. 지금은 그런 일이 있으면 SNS에 공개돼가 그 검사는 살아남지를 못해요. 그러나 그것도 미심쩍다. 그러면 그 내부 통제를 강화하는 여러 장치가 있는데 그 여러 장치도 못 믿겠다 하면 그 부분 특별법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못하게 한 것이 정권 탓이었는데 이걸 전부 검찰의 그 책임을 물어가지고 이제 모처럼 윤석열 검찰이 이 정권 하반기에 들어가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 수사를 하자 이렇게 발끈해갖고 검찰을 발로 밟아 문태 죽여버리려고 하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사정 중추기관을 말살해버리면 그러하여 정권과 권력의 만만한 공수처, 중대범죄수사처, 경찰의 수사본부 이거 만들어가지고 흐트러 놔버리면 그들의 사법적 안전은 보장될지 모르겠으나 부패공화국이 되고 그 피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온다. 이걸 우리가 꿰뚫어 봐야 됩니다. 제1야당 국민의힘당은 무기력하고 윤석열 총장에 나서서 국민에게 설명을 하세요. 국민을 설득하세요. 국민이 설득되면 그 민심이 폭발해가지고 중대범죄수사처는 막아질 것입니다. 오로지 믿는 구석은 현재의 검찰총장에 나서서 국민을 설득 이해를 시키는 길밖에 없습니다.